자, 그럼 요거 구매한 거, 구매한 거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보통은 외국에서는 우체국 택배로, 예, 해서 오는 것 같네요. 오픈하고, 짠. 어, 이거 뭐 이렇게, 짠. 히어로 팔. 요거는 박스가 다르게 돼 있네요. 그러니까 일반 그 알뜰 패키지라고 해야 될까? 그냥 컴포트하게, 예전에는 보통 이렇게 플라스틱에 고프로 팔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뭐 부가품들이 따로 박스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실속팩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바, 바로 여기 보면 이제 include 해가지고 요게 들어있다, 이런 식으로 이 패키지가 좀 틀리게 나와 있네요. 열어보면, 예, 뭐 고프로, 예, 고프로 되어 있고 나와 있고, 박스가 생각보다 컴팩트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구성품 고프로 팔 있고, 케이스 있고, floaty hand grip, 아, 핸디, 그 다음에 배터리 두 개, 나머지 뭐 이렇게 끼는 그거 있죠? 예, 그리고 메모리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. 뭐 요거면 되죠. 제가 고프로 세븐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타 호환이 되는 부품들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코스트코 쪽으로 유통이 되나 보네요. 예, 거기서 코스트코에서 뭔가, 어, 좀 할인을 했던 걸, 예, 판매를 하신 것 같아요. 뜯는 건 그냥 뜯나 보네요. 음, 뜯어보겠습니다. 아씨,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나? 칼로 그냥 여기를 날려, 날려볼까? 칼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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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바로 그냥 케이스가 있네요. 케이스. 이렇게 케이스를 열면 짠. 아, 아예 그냥 이렇게 고프로 팔. 예. <laughs> 좀 그러네요. 그냥 바로 그냥 생뚱맞게 고프로 팔이 딱 들어와 있고, 음, 네, 요거 뭐 이렇게 밑에 있는 거, 요거 이렇게 뽑아서 있는 거에다가 뒤에 배터리가 있나? 한번 켜볼게요. 아, 배터리가 없군요. 어떻게 열지?
어이씨, 뭐, 어, 뭐가 막 열리네. 아, 배터리가 없네요. 자, 요거 고프로 팔. 그 다음에 위에 보니까 메모리가, 어, 뭐야? 네, 메모리, 네, 샌디스크 삼십이짜리 들어있네요. 삼십이짜리. 그 다음에 고프로 플러스 뭐 해가지고 뭐 쓰라고 설명서, 스티커, 설명서. 어, 한국어 다행히 있네요. 어, 그래도 한국이 좀 많이 쓰는지 한국어가 있어서 매뉴얼도 영어 돼 있으면 어떠나 했는데, 네, 그건 해결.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칸막이, 배터리 두 개. 아, 이 정도면 뭐 배터리 두 개. 배터리 두 개. 그 다음에 거치 클립. 그 다음에 충전 유에스비-C, 유에스비에서 유에스비-C. 요것도 거치할 수 있는 여기 락 거는 요거. 그 다음에 조이는 볼트. 여기 뭐가 있어? 아, floaty. 어, 정품. 정품 floaty. 예, 이게 그림이 있네요. 요거 여름, 여름에 갈 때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 열고 장착하고, 네, 안 빠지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. 자, 그러면 배터리가 있는지 한번 연결해서 부팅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. 배터리 연결. 이건 그냥 쉽게 빠지네요. 이게 아마 옆에 그 별도 유닛이 있어서 그런지 쉽게 빠지는 것 같아요. 자, 오, 전원 온. 잘, 다행히 잘 들어옵니다. 고프로. 어이, 뭐야. 아하, 한국어 있네요. 한국어. 한국어 설정. 고프로 제품을 사용하면 뭐 해서 language 동의 켜짐.
자, 요 앱은 조금 이따가 연결해 보고요. 예, 지금은 보시면, 예, 저 전원 들어와서, 예, 동작을 하는데 배터리 양이 적네요. 그래서 배터리는 또 충전기는 그 뭐 직접 여기다 유에스비-C 연결해도 되고, 그 다음에 한번 저 세븐하고 호환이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세븐 그, 어, 액세서리하고 같이 호환해서 또 좋은 영상 찍도록 요 에잇으로도 많이 활용하겠습니다. 네, 또 좋은 내용 있으면 또 조만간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천하부자 큰별이었고요. 요즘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들 또 힘드시죠? 예, 조금 더 긍정적으로, 어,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, 예, 활동하시면, 예, 건강을, 예, 계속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천하부자 큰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